지금 여기서 제가 또 추가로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꽃동산과 fillet을 하나 복사를 해놨는데 이 디자인 누르시면은 여기 Properties에 들어가시면은 얘네가 자동 저장을 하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이름을 만들어 놔요. 그래서 여기를 물론 한글 이름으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검색이 잘 안 되는 할 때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저는 영어로 ABC, ABC, ABC 세 개를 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save change 하면은 ABC, ABC, ABC로 파일 이름이 바뀌는데 여기서 또 아까 따르면 이 디자인 누르고 이 properties 보면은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Public Access Setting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이거를 지금 저는 private로 해놨지만 만약에 public을 누르게 되면은 이게 공개가 됩니다. 공개가 된다는 거는 검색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public으로 해서 save를 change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공개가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말고요. 틴커캐드 말고 틴커캐드 main으로 나가셔서요. 지금 보면은 여기 위에 상단에 보면은 검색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거면 여기다가 ABC, ABC, ABC를 쳐보세요. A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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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ABC 세 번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만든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지금 하고 계시다면. 네, 로딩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도 아마 Tinker This 보이실 거예요. 여기 화면은 안 나와도 상관 안 하셔도 돼요. 여기 Tinker This 누르시면요. 아마 제가 아까 만든 그 꽃동산과 fillet한 거가 그대로 뜨실 거예요. 지금 방송 듣는 여러분들의 화면에. 이게 저는 진짜 좋은 기능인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모델링을 하다 보면은 이건 굳이 내가 안 만들어도 누군가는 만들었을 것 같은 모델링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 꽃도 굳이 <laughs> 제가 모델링을 하지 않아도 네, 남들이 많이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 검색창은 주 영어만 작동을 해요. 이게 미국 사이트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쉽게 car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car라는 아이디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쭉 나오고요. 그 밑에 이 틴커캐드로 만든 자동차들을 자기가 막 자랑을 해놨어요. 나 이런 거 만들었지롱 하고. 그래서 더 좋은 거는 이게 너네 필요하면 이거 모델링 갖다 써? 라고 이런 식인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누르고 검색한 걸 누른 다음에 Copy and Tinker 라는 파란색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Copy and Tinker를 누르게 되면은 이 사람이 공유한 모델링을 제가 수정할 수 있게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떤 사람이 만든 틴커캐드로 만든 멋진 자동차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문짝도 다 떨어지고 안에 나름 엔진 모양도 있네요. 이렇게 엔진을 드러내고 차를 새로 설계하겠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다른 사람이 공유해 놓은 파일을 자기의 틴커캐드를 가져와서 더 모델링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지금 이와 같은 거는 처음부터 학생들이나 초급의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기능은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면 이거를 알려주면 열심히 검색을 하지 자기가 모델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진짜 자기가 모델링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이제 시간 단축, 내가 모델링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어떤 필요한 아이템들을 위한 시간 단축을 할 때 사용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모델링을 조금 배운 다음에 관심이 생기고 어느 정도 익숙해진 다음에 이 기능을 알려주면 이제 응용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죠. 그래서 틴커캐드의 장점이 인터넷을 활용하게 되면서 다양한 전 세계의 유저들의 작품들을 서로 공개하고 sharing할 수 있는 게 또 틴커캐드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